여러분의 자식들은 부모의 마음을 잘 안다고 생각하시나요? 모름지기 내리사랑은 있어도 치사랑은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자식들의 대부분은 부모의 마음을 모르기 마련입니다. 예전에는 자식들과 서로 안부도 묻고 고민이 있거나 이야기거리를 나눴던 데에 비해 최근에는 자식들과 연락하는 것이 좋지 않다는 말이 있기까지 합니다. 그만큼 예전과 달리 자식들과의 관계가 삭막해지고 있다는 것이겠죠. 자식과 친구처럼 지내라, 자식에게 모든 걸 주지 마라와 같이 자식에게 관한 말들은 무수히 많지만 막상 내 자식에겐 실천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자식들은 이러한 씁쓸한 부모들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이 슬플 수도 있지만 점차 이런 현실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죠. 그저 배우자가 있다면 배우자와 평생을 함께 살며 행복한 노후를 꿈꾸면 될 것이고, 혼자 살고 계신다면 여행을 다니거나 취미생활을 하며 지내면 될 것입니다. 그러다 가끔 연락이 오면 그저 잘 지내는지 안부만 묻는 정도로 소통을 유지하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부모 마음이라는 것이 자식이 힘들면 도와주고 싶고 자식이 돈이 필요하다고 하면 손에 쥐어주고 싶기 마련입니다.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 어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으니까요. 그렇지만 자식에게 모두 퍼주는 것이 반드시 이로운 것은 아닙니다. 자식을 도와주는 길은 자식을 망치는 길이라는 말도 있죠. 여기 자식을 정말 사랑하는 진씨 할머니가 있습니다.
당장 나가. 앞으로 너는 네 인생 살아라. 나는 해줄 만큼 해줬다. 효도는 바라지도 않으마.
아들은 이런 말을 듣고 부모님의 집에서 뛰쳐나왔죠. 자식을 사랑하던 진씨 할머니는 어쩌다 이런 말을 하게 되었을까요? 여기 진씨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970년대 대한민국은 경제 개발의 열기로 가득 찼지만 대다수 국민에게는 여전히 삶이 힘겨운 시기였습니다. 정부의 산업화 정책은 도시와 농촌 사이, 부와 빈곤 사이의 격차를 더욱 벌리고 있었죠. 진 씨의 상황은 더 암울했습니다. 남편은 소규모 공장의 작업자로 일하다 사고가 나서 일찍 사망했고, 그런 상황에서 진 씨는 보육원 교사로 일하며 열심히 생활하였습니다. 그녀는 고된 노동과 끊임없는 힘든 삶 속에서도 두 자식들을 보며 생활했습니다. 진 씨는 아들과 딸의 대학 비용과 결혼 자금을 생각하면 하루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두 개의 직장을 가질 수 없었던 진 씨는 주말에 일당으로 받을 수 있는 현장에 나가서 일까지 했죠.
오랜 시간이 지나 열심히 모으고 저축한 자금으로 두 자녀들 모두 대학에 보낼 수 있었고, 이후 자녀들이 결혼을 준비할 때도 진 씨는 마지막까지 돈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결혼할 때는 집을 마련할 때 전세 비용을 반 이상 부담해 주었고, 딸이 결혼할 때에도 혼수 비용으로 큰 지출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진 씨는 자식들의 결혼까지 책임졌기에 홀가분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자식들이 출가해서 독립한 이후 진 씨는 더 이상 책임질 것이 없다고 생각했죠. 이후 진 씨는 남편의 사망보험금과 저축해둔 돈으로 지방의 작은 아파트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처음에는 시골로 내려갈까도 생각했지만 자식들이 모두 집을 떠났을 때 적적했던 느낌을 받아서 지방에 있는 작은 도시에서 생활하기로 마음먹었죠. 몇 년간 열심히 일한 덕분인지 아들, 딸을 모두 도와줬음에도 은퇴자금이 남아있었고, 노후까지 열심히 준비한 진 씨는 소박하게 일하는 돈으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자식들이 모두 결혼을 한 이후 아들은 잘 찾아오지 않기도 했지만 딸만큼은 그래도 자주 찾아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김치나 반찬들을 싸주면서 이렇게 말했죠.
너희 남편은 뭐라고 안 해? 이렇게 자주 찾아와도 되는 거야?
남편이 오히려 더 자주 보러 가라고 하던걸? 너무 걱정하지 마.
기특한 딸을 보며 진 씨는 흐뭇하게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 아들에게 전화가 한 통 오게 되었습니다.
엄마, 거기 생활은 좀 어때?
너가 웬일이니 전화를 다 하고? 나야, 이제 너희 독립시키고 편하게 살고 있지.
그래, 그렇다면 다행이고.
너가 이런 걸로 연락한 건 아닐 거고, 무슨 일이냐?
사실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와이프가 탕후루 가게를 차리려고 하거든.
탕후루 가게? 그게 뭔데?
과일에 설탕 묻히는 거 있어. 애들한테 잘 팔린다고 하더라고.
그래? 그런 것까지 하려면 많이 힘들겠구나.
서울에서 사니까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가네? 그래서 그런데 혹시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돈? 얼마나 필요한데 그래?
내가 모아둔 것도 있어서 크게 필요하진 않고 2천만 원 정도가 부족해서 그래.
혼자 살면서 크게 돈 쓸 일이 없던 진 씨는 2천만 원을 흔쾌히 빌려줬죠. 그러자 그 소식을 들은 딸이 집에 놀러 왔을 때 한마디 했습니다.
아니, 맨날 찾아오는 건 난데 왜 오빠한테 2천만 원을 줘?
준 게 아니라 빌려준 거다. 필요하다는데 어떻게 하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나는 혼수 비용 말고는 받은 것도 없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딸은 부모에게 서운한 감정을 전달했죠. 그러나 진 씨는 지금껏 자식들을 키우면서 대학 자금부터 해서 결혼 비용까지 대주었는데 이러한 것들은 생각도 안 하는 딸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니, 혼수 비용뿐이라니 말이 너무한 거 아니니? 내가 너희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왜 갑자기 이야기가 그렇게 흘러가? 아무튼 오빠한테도 돈 줬으니까 나한테도 돈 빌려줘. 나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돈 때문에 못했단 말이야.
너는 또 뭐를 그렇게 하려고?
나도 탕후루 가게 할 거야. 남편이 용돈을 조금밖에 안 준단 말이야.
그놈의 가게가 뭔지 일단 알겠다. 근데 주는 게 아니라 빌려주는 거야. 알겠지?
진 씨는 어쩔 수 없이 딸에게도 2천만 원을 빌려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딸은 빌린 돈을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돌아갔지만 진 씨에게는 은퇴 자금이 별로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혼자 지방에서 살다 보니 많은 지출이 있는 것이 아니었던 터라 힘든 생활을 하는 건 아니었죠. 나중에 돌려받으면 될 것 같은 돈만 빌려준 진 씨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이 자식들을 잘못 키우고 있다는 것은 모르는 진 씨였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도 아들에게는 전화 한 통이 없었습니다. 꽤 오랜 시간이 지나고 답답한 진 씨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물어봤습니다.
부업으로 한다던 가게는 잘 되는 거 같니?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것 때문에 전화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너가 빌려간 돈은 언제 갚을 건가 해서 말이야.
아니, 말이 빌리는 거였지. 나한테 준 거 아니었어? 동생한테도 2천만 원 줬다며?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마지막으로 남겨둔 은퇴자금인데 네 동생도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준 거다. 네 애비가 나한테 남겨준 돈이라고.
아, 알겠어. 나는 또 나 생각해서 준 줄 알았네. 돈 필요할 일 생겼을 때 이야기해. 대출을 해서라도 갚을 테니까 이럴 줄 알았으면 달라고 안 했지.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하니? 그럼 상황이 좀 나아지면 다시 돌려주거라. 그러면 됐지?
알겠어. 금방 갚을 테니까 이런 걸로 전화하진 말아줘. 꼭 내가 나쁜 아들 같잖아.
그래, 알겠다. 일 조심히 해라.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는 그렇게 친근하게 굴더니 돈을 다시 달라고 하니까 정색하는 아들이었죠. 전화를 끊고 진 씨는 무언가 잘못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느낀 진 씨였지만 불안함은 잠시 접어둔 채 아파트에 있는 노인정으로 숨을 돌리러 갔습니다. 동네 이웃들과 조금 이야기하다 보면 생각이 잊혀질 거라 생각했던 진 씨였죠. 이웃들과 만나서 이야기하던 도중 대다수가 자식들에게 용돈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번에 글쎄 용돈을 일주일이나 늦게 보내더라니까.
뭐? 아들이 용돈을 다 줘?
이 나이에 용돈을 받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리가 키워준 게 얼만데 돈으로 환산할 수도 없다고. 이렇게 안 하면 애들이 버릇 나빠져. 오히려 우리가 돈이 많은 줄 안다니까?
용돈 이야기에 진 씨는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자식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못 받고 있었기 때문이죠. 용돈이라고 해봤자 명절날 가끔 찾아와 10만 원짜리 봉투를 주는 게 전부였습니다.
오늘은 내가 좀 일찍 들어갈게.
그렇게 일찍 집에 들어간 진 씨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물론 용돈을 받지 않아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었기에 용돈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한 건 아니었지만 뭔가 자식들에게 잘못해도 크게 잘못했다고 생각을 한 것이었죠. 자식들에게 모든 걸 해주고 싶었던 마음에 대학 등록금부터 결혼 비용까지 모두 해줬지만 돌아오는 건 효도가 아니라 필요할 때 연락하고 가끔 안부 전화만 할 뿐이었습니다. 심지어 돈을 빌려간 딸은 그 뒤로 잘 찾아오지도 않았죠. 무슨 일 있나 싶은 마음에 진 씨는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딸, 요즘은 왜 이렇게 잘 안 찾아와? 무슨 일 있어?
에이, 무슨 일은 그냥 요즘 가게가 잘 돼서 바빠져가지고 그래.
그래? 네 오빠는 그래도 사정이 나아진 것 같지 않던데 우리 딸이 장사를 잘하나 보네?
에이, 그게 무슨 소리야. 오빠 이미 돈 꽤나 잘 벌어. 최근에 이사까지 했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 아직 나한테 돈도 못 갚는다고 하던데.
에이, 그거 그냥 준 거 아니었어? 오빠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데. 그리고 회사도 때려치고 가게만 여러 개 오픈한 걸로 알고 있어. 꽤나 장사가 잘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진 씨는 아들이 돈을 잘 벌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딸에게 듣고 알게 된 것에 더 큰 충격을 받았죠. 이미 충분히 갚을 돈을 벌었을 텐데도 갚지도 않고 있는 아들이었습니다.
내가 애들을 사랑으로 키웠다고 생각했건만 잘못 키워도 한참을 잘못 키웠구나.
결국 진 씨는 자신이 애들한테 너무 잘해준 것이 잘못이었다는 걸 깨달았죠. 이대로는 절대로 돈을 못 돌려받을 거라 생각한 진 씨는 돈을 다시 돌려받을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난 이후 아들에게 곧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요즘 생활은 좀 어떠니? 젊은 애들이 많이 힘들다고 하더라.
그러게 나도 나아지질 않네. 와이프가 조금 잘 팔리고 있다는 것 같은데 아직은 힘들어.
그러냐? 그럼 어쩔 수 없겠구나.
왜 무슨 일인데?
아니, 이번에 누가 좋은 조건으로 갈비집 가게를 준다고 하는데 돈이 모자라지 뭐니?
엄마가 무슨 가게야, 몸도 안 좋으면서 그냥 집에서 쉬기나 해. 돈 필요할 때 내가 대출을 해서라도 줄 테니까.
빌려간 돈을 갚지도 않고 있으면서 뻔뻔하기까지 한 아들이었죠.
내가 일하는 게 아니고 알바랑 이미 다 뽑아놨다면서 가게만 가지고 가라지 뭐냐? 자기는 잘 돼서 서울로 올라간다고.
그게 진짜야? 사기당하고 있는 건 아니고?
엄마가 그런 걸로 사기당할 사람으로 보이니? 지금은 이래 보여도 혼자서 너희 다 키우고 돈까지 모았던 사람이다. 게다가 그 가게가 잘 되면 한 달에 1,000만 원까지도 번다더구나. 내가 오래 살아봤자 얼마나 살겠니? 이거 다 벌어서 너희한테 주려고 했는데 너무 욕심이었던 것 같다.
아니야. 내가 어떻게든 구해볼게. 그런 좋은 조건이 있으면 당장 해야지. 내가 일주일 내로 만들어서 줄게. 그리고 나도 확인을 해봐야겠으니까 조만간 한번 갈게.
아서라, 너가 여기까지 오면 못 믿는다 하고 안 주려고 할 거다. 너 같으면 아들과 같이 찾아오면 좋아하겠니?
그런가? 일단 알겠어. 혹시라도 사기일 것 같으면 하면 안 돼. 알았지?
그렇게 일주일 뒤에 주겠다던 아들은 하루가 지나자 바로 입금을 해주었습니다. 이미 돈을 벌고 있었을 테니 당연한 결과였죠. 진 씨는 아들에게 거짓말을 한 게 마음에 걸리긴 했으나 자신의 돈을 돌려받은 것밖에 없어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다음 날이 되자 딸에게도 연락이 왔습니다.
엄마, 오빠가 한 말이 사실이야?
안 그래도 연락하려고 했는데 너희끼리 이미 얘기했나 보구나.
또 오빠한테만 나중에 다 주려고 그러지? 나는 이 돈만 가지라고 할 거고?
그럼 너도 이번에 돈 보태준다고 생각하고 빌려간 돈 갚으면 될 거 아니냐.
알겠어. 잘 되면 나 꼭 잊으면 안 돼?
그렇게 아들과 딸 모두에게 돈을 돌려받은 진 씨였죠. 그냥 돌려달라고 할 때는 거들떠도 안 보더니 자신들이 돈을 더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금방 돌려주는 자식들을 보고 마음 한켠이 쓰라린 진 씨였습니다. 그래도 이제 자신만의 삶을 살겠다고 다짐한 진 씨였죠. 금융 공부를 하며 돌려받은 돈으로 펀드도 투자하고 복지센터에 다니며 수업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자 갑작스럽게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지금 뭐 하고 있어? 뭐야, 설마 사기당한 거야?
사기는 무슨 사기? 애초에 그런 가게는 있지도 않았다.
뭔 소리야? 그럼 엄마가 나한테 사기를 친 거야? 내 돈은?
그 돈은 은행에 잘 있다. 그리고 그게 왜 네 돈이니? 빌려간 돈 다시 받았을 뿐인데 너가 하도 안 주니까 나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아들한테 사기를 치면서까지 돈을 돌려받고 싶었어?
사기? 오냐, 너 말 잘했다. 이미 너도 충분히 돈 벌었다며? 네 동생한테 다 들었어. 그래놓고 뭐 돈이 없어서 못 갚아. 사기는 너가 먼저 치지 않았더냐? 내가 언제까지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
아들은 갑자기 말이 없어졌습니다.
당장 나가. 앞으로 너는 네 인생 살아라. 나는 해줄 만큼 해줬다. 효도는 앞으로 바라지도 않으마.
그렇게 아들은 아무 말 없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들이 나간 후 진 씨는 집 주변에 있는 공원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적적하고 고요한 공원은 진 씨의 마음을 대변하기라도 하는 듯 했죠. 한동안 앉아있던 진 씨는 힘들었던 나를 되돌아보기도 했지만 앞으로는 절대로 자식들을 도와주지 말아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진 씨는 더 이상 아들이나 딸에게 연락이 오지 않더라도 신경 쓰지 않았고 산책을 다니기도 하고 동네 이웃과 커피 한 잔의 여유도 즐기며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나자 갑자기 아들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엄마, 잘 지내고 있어?
네가 갑자기 무슨 일이냐? 명절에는 바쁘다고 찾아오지도 않더니.
아니, 그게 아니라 갑자기 장사가 요즘 잘 안 되네. 대출금이 조금 남아있는데 그걸 좀 해결하고 싶어서 말이야. 혹시 돈 조금만 빌려줄 수는 없나?
그렇게 잘 되던 탕후루 가게는 유행이 지나자 안 되기 시작했고 계속해서 잘 될 거라 생각했던 아들은 탕후루 가게를 하면서 모아둔 돈이 없어 진 씨에게 부탁한 것이었죠.
이제 그런 일은 너 스스로 해결해 나가거라. 나는 너한테 해줄 만큼 다 해줬어. 이제라도 알아서 해결하고 앞으로 이런 일로 연락하지 마라.
단호하게 전화를 끄는 진 씨였습니다. 이후에도 진 씨는 아들과 딸에게 단호하게 대했고 자신의 삶을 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진 씨 할머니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할머니는 자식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모든 걸 해주었지만 돌려받은 것은 없었죠. 돌려받으려고 했던 행동이 아니었을지라도 섭섭한 마음은 어쩔 수 없었을 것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자식들을 위해 너무 많은 것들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젊은 날의 대부분을 자식들에게 희생했다면 이미 충분히 모든 것을 준 거나 마찬가지인데도 말이죠. 요즘 시대가 힘들다 보니 자식들이 빠르게 독립을 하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자식들이 부모 밑에서 생활한다고 하는 캥거루족이라는 말도 생겼으니 말이죠. 그래서 물론 어느 정도 지원을 해주는 것은 필요할지도 모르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려고 하다 보면 결국엔 자식이 독립하지 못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힘든 일이 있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혼자 헤쳐나가야 하는데 부모들을 먼저 찾는 자식이 돼버릴지도 모르죠. 선진국으로 유명한 미국도 자식들이 20살이 되면 독립시키는 게 당연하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독립하는 것이 쉬운 나라도 아닌데도 말이죠.
자립심을 키워 혼자 살아갈 힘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우리는 많은 것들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로 뽑히는 워런 버핏의 아버지도 재산을 물려주지 않고 대부분 병원과 대학에 기부했고, 워런 버핏 또한 자녀들에게 큰 재산을 물려주지 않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어찌 보면 재산을 물려주는 것이 아이들한텐 독이 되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의 재산을 자식에게 그대로 물려주는 것은 가치 없는 삶을 살라고 저주하는 것과 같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부모들이 피땀 흘려 번 돈을 자식들이 그냥 받는다면 자식들은 복권에 맞은 느낌을 받지 않을까요? 힘들지 않게 벌어들인 돈은 그만큼 힘들지 않게 빠져나가기 마련입니다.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남은 노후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의 돈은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건 어떨까요? 내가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자식들도 잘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자식들도 안심하고 자신들의 삶을 위해 충실히 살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충분히 자신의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자식들에 대한 걱정은 잊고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 보세요. 제 채널에 여러분들을 위한 많은 영상들도 있으니 한 번쯤 확인해 보시면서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오늘은 자식들을 사랑한다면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생의 소리꽃이었습니다.